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음, 우리 매달 마지막 주가 되면은요, 우리 소중한 사람들에서는 이제 뭐 어디나 마찬가지겠죠. 이제 결산을 봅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한 달 동안 어떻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laughs> 우리가 운영을 할 수 있었는지 이제 다 숫자를 세서 그래서 이제 다 보고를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서울센터에서 다 정리해가지고 소식지도 나가고 또 여러 가지 아무튼 뭐 그렇게 사용이 됩니다. 근데 그 결산 볼 때마다 감사하죠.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이 또 은혜를 주셔서 올 한 달도 하나님이 또 잘 갈 수 있게 해주셨을까? 어떻게 이런 은혜들이 있을까 하면서 그렇게 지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큰 은혜, 마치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에 대한 결산을 보는 것처럼 하나님이 지금까지 은혜를 주셔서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구나, 그것을 깨달아 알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을 하나님의 은혜를 또 갚으며 그렇게 살 수 있는 그런 말씀을 깨닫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몇 번 용서를 해야 합니까? 라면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일흔 번씩 일곱 번씩이라도 하라. 이 말씀은 곱하기 곱하기 해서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말 그대로 그냥 완전하게 그냥 계속해서 그렇게 용서를 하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용서는 항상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사실 이게 쉬운 얘기가 아니죠. 어떻게 용서를 계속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이제 마음에 그런 마음을 갖죠. 내가 딱 세 번만 참아주겠다. <laughs> 딱 세 번만 참아주겠다 하지. 어, 세 번부터 나도 모른다. <laughs> 난 주님이 아니다. 이런 마음을 갖죠. 부모가 아니고서야 우리 모든 삶에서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 말씀을 하시면서 그냥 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라 하고 끝났으면은 그래 그래야지 어떤 윤리적인 그런 의미로 이제 받아들이고 말 것인데, 예수님은 윤리적 의미로 받아들이고 끝날 얘기로 안 끝내세요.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어디로까지 끌고 가시냐면 지난번에도 똑같이 천국 못 들어가는 얘기까지 그렇게 하시더니만 오늘 이 말씀도 똑같이 그렇게 얘기하세요. 하나님께 용서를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그러므로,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다. 결산을 보는 거라는 거예요. 천국은 결산 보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에 대해서 결산 보는 건데 무엇을 결산하는가? 오늘 이 말씀으로 보면은 용서하는 것에 대해서 결산 본다 이 얘기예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비유를 들어서 얘기를 하셨는데 임금이 만 달란트 빚진 자를 데려다가 야, 니 다 갚아라 하고 얘기를 했더니 아유 주인님 내가 어떻게든 내가 갚겠습니다. 그랬더니 야, 만 달란트 탕감해줘라 했어요. 그리고 이 종이 나가다가 동료를 만났는데 몇, 몇, 몇 달란트죠? 뭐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만은 이게 우리가 한, 한화가 아니기 때문에 별로 마음에 안 와닿습니다. 뭐 만 달란트가 얼마고 뭐 그 설명하는 설교들도 많이 저도 해봤습니다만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어찌됐든 몇, 몇 달란트라고 그랬죠? 백 달란트, 백 데나리온이군요. 달란트도 아니고 백 데나리온을 빚진 자가 용서를 못 받습니다. 그런데 이제 용서를 못 받아서 옥에 가두었는데 예수님이 이 비유를 이렇게 끝내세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아, 이십, 삼십삼 절이죠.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어떠다고 말씀합니까? 마땅하다는 겁니다. 마땅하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 같이 너도 동료를 불쌍히 여기는 것이 마땅하다. 우리가 지난번에는 어, 상처 입히는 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실족하지 않게 할 수는 없다. 그러지만 실족하게 했을 때는 화가 있는데 너 천국 못 가 라고까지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 어떻게든 이제 실족 안 시키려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실족을 잘 받는 사람의 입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내 자신이 얼마나 나도 실족하는 일들이 많이 있고 누군가의 죄로 인해서 내가 사실은 피해도 많이 입게 되죠. 근데 그들을 용서해야지만 된다는 거예요. 용서해야지만 된다.
아, 좀 죄송한 얘기지만 우리 환우들하고 같이 이제 처음 얘기를 나누다 보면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그런 분들은 한 분도 없습니다. 그런 분들 다 나가셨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눈물을 흘리시면서 하, 내가 암에 걸린 게 그 인간 때문에 암에 걸린 것 같다고 막 화를 내는 거예요. 막 진짜 이 분노가 대단해요. 그러면서 제가 그런 걸 강조는 안 했습니다만은 제가 영적으로는 그렇게 느꼈어요. 아, 이 암이 고쳐지는 가운데 첫 번째 단추는 용서하면서 시작해야 되는구나. 이게 안 해요. 화가 나니까요. 그래, 내 이 암, 이 고생하는 거 다 그것 때문이지. 내가 그 문제 때문이지. 그리고 이거를 그냥 계속 갖고 있는 거예요. 화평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찬양 가운데 제가 화평을 고른 거예요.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평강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막 화나가지고 그 화 때문에 암이 생겼으면 계속 화를 갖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화를 없애버려야지. 우리 주님이 얘기하시는 거는 너 물론 큰 상처 받았고 큰 어려움 겪었지. 그렇게 얘기해 주시길 원해요. 우리 주님은 야, 너 진짜 고생 많았다. 너 여기 와가지고 나의 위로를 많이 받아라. 그렇게 얘기하셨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얘기 안 하세요. 너 계속 화 갖고 있으면 안 돼. 그러면 네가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너 용서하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때요, 천국을 얘기하신 것을 우리가 잘 마음에 품어야 됩니다. 여러분, 천국이라는 개념은 제가 이 말씀들을 쭉 보면서 이런 것을 느끼게 돼요. 아, 천국은 장소적 개념으로 개념 생각하면 안 되는구나. 사람과의 관계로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장소적 개념으로 생각을 하고 있으면 이승저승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주 저 인간 미워, 저 인간 미워, 저 인간 미워 하다가 천국 가가지고 주여 한다는 게 아, 그게 천국 장소적 개념이잖아요. 이제 이 모든 내가 인연을 끊고 내가 천국 가서 잘 살리라. 근데 관계적 개념은 뭡니까? 내가 어? 저 사람도 같이 가서 만나야 되고 저 사람도 같이 가서 만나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 지금 여기는 성가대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다 평강하게 살아가요. 어쩌면 여러분 그런 마음도 가지실지도 몰라요. 왜 목사님은 굳이 왜 찬양대나 이런 것도 할 수도 있고 성가대도 할 수 있는데 왜 안 하게 하실까? 아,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일부러 여러분 평강하라고 놔두는 거예요. 평강하라고. 하고 싶을 때 그냥 하세요. 하고 싶다는 게 나아요. 왜냐면 목회하다 보니까 부목사 시절에 전화가 와요. 목사님 저 성가대 못해요. 왜요? 성가대장이 미워서 안, 가, 안 할래요. 성가대장이 이상해요. 교육부 전화 와요. 교사한테. 이번 주, 이번 연도 교사 해주셔야죠. 안 와요. 만나서 만나봐요. 왜 그러냐고 물어보면 교육부 권사님이 싫어서 안 간대요. 아, 성격 이상하대요, 권사님이.
그리고 안 간대요. 교육부 그 다음부터는 선생님이 없어요. 주일학교 교사. 또 어떤 분은 순장이 그렇게 싫대요. 순장이. 소그룹 좀 가라고 그랬더니 순장이 싫대. 어떤 분은 목사가 싫대요. 그래서 교회로 옮겨요. 어떤 분은 교회 자체가 싫대. 그래가지고 예수님만 믿겠대. 자기는 교회를 안 가겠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순장님이나 교육부 부장 권사님이나 여러분 순장님이나 뭐 목사나 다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천국 안 가겠습니까? 그러면 천국 가보세요. 다 미워하는 사람만 다 와 있어요. 예? 미워하는 사람만 다 와 있어요. 그게 무슨 천국입니까? 거기도 지옥이지. 거기서 계속 그 미운 사람하고 같이 살아야 되는데, 여기처럼 아유 내가 저기 가면 이제 이 인연을 다 끊어버리고 내가 천국 가면 내가 이제 속 시원하지가 아니란 얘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라는 말씀을 여러분 꼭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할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천국을 여기서부터 누리면서 하나님 나라로 연결이 되어지는 건데, 여기서도 그냥 힘들고 천국 가서는 더 힘든 사람들도 몇몇 있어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목사님이 나하고 가까이 살아. 큰일 난 거죠. 그게 무슨 천국입니까? 너무 힘들어요. 사실 우리가 장소적으로 <laughs> 생각을, 여러분 이거는요 아주 큰 중요한 얘기예요. 그냥 미워하고 살다가 천국 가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나중에 주님 앞에서 결산을 볼 때에 내가 용서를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주님 앞에서 용서해야 돼요. 상처 많이 받는 사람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상처 많이 받는 거 상담학적으로 보면 상처 많이 받고 살아서 뭐 그런 얘기 다 떠나서 내 스스로 실족하지를 자주 실족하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하나님 앞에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용서 많이 할 수 있도록. 어떤 분은 요리하는 것 때문에도 시험 들고, 권사님 앞에 나와서 뭐 얘기했다고 시험 들고, 목사님이 이쪽만 봤다고 시험 들고, 빨간색 카페트 깔았다고 시험 들고, 장로님이 그래가지고 뭐 파란색 카페트 깔아야 되는데 빨간색 깔았다고 장승배기에 있는 뭐 교회 갈라졌어요. 그래가지고 아유 참 사람이 그래요. 그런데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결산을 볼 때 어떻게 결산을 보냐는 거냐면 우리에게 만 달란트를 입고를 먼저 하신 거예요. 우리에게 먼저 만 달란트를 입고를 하시고 우리가 그 은혜를 얼마나 쓰느냐.
쥐꼬리만큼도 안 쓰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은혜라는 그 뱅크에서 은혜의 뱅크를 요만큼도 안 써요. 아주 그냥 이렇게 살면은 그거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한 청년이 무슨 말만 하면 울어요. 무슨 말만 하면 울어. 그래서 한번 상담을 해봤더니 자기가 우울증이 깊대요. 이유를 들어봤어요. 아유, 어떻게 하다 그렇게 우울증이 깊어졌습니까? 그랬더니 직장에서 자기가 나이가 들어가서 쫓겨났고 남자친구한테 또 이제 쫓겨났으니까 이제 또 힘들잖아요. 남자친구한테 막 짜증을 내다 보니까 남자친구가 떠났대요. 다 미운 거야. 직장에 아무개 부장부터 해가 다 싫어요. 다. 다 미워. 여러분, 우리가 물론 이거 직장 잃어버리고 남자친구하고 헤어지고 슬픈 일이죠. 그렇지만 여러분이 들어보시면 어때요? 대한민국 살면서 직장에서 안 쫓겨나면 그 대한민국 백성입니까? 아니죠. 다, 다, 다 겪을 수밖에 없는 일인데 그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유는 미워하기 때문에 그래요. 미워하기 때문에. 천국에서의 나중에 생각만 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가 현재에도 하나님의 거룩한 천국을 누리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천국을 누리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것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용서인 겁니다. 용서. 저는 오랫동안 어, 상담 목회를 했기 때문에 용서의 문제를 세미나를 많이 했었어요. 그럼 뭐 눈을 감으십시오. 뭐 아버지 어머니 당신들을 용서합니다. <laughs> 이렇게 하는 이런 것도 하고 뭐 청년들 데리고 많이 이런 것도 해봤습니다만은 진정한 용서가 어떻게 일어날까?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성령님이 그 마음에 있는 모든 분노와 슬픔을 다 끄집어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 밤에 기도할 때, 오늘 목요일날 기도할 때 여러분 그런 기도가 좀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마음에 있는 모든 슬픔이 다 해소될 수 있길 바라고. 용서는 사실 감정은 아니에요. 근데 감정적인 치유도 있어야 되는데 감정이 아니라 의지입니다. 내가 의지적으로 그를 그냥 이제는 놔두겠다. 그래서 주님께서 계속 놔둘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처음 오셨죠? 이제 여기 오셨어. 이제 같이 여기서 생활하시면서 그렇게 여러분의 삶에 많은 용서해야 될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다 놔주시길 바래요. 그래서 마음에 있는 짐들이 없어지시길 바라고, 내가 암에 걸린 게 그 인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 주시려고 여기 불러주셨다. 심지어는 하나님한테도 상처받으신 분들도 있죠. 하나님도 미워요. 그럼 누구한테 용서를 받겠습니까? 하나님도 사랑해 주시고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 안에서 평강의 은혜로 넘치게 되면 그때부터 시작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주님의 거룩한 은혜 안에서 용서의 뱅크가 많이 많이 출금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